신사동 봉산에 가면 편백나무 숲을 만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를 통해 몇 차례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은평구는 최근 주민 누구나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숲을 만들기 위해 이곳에 무장애 산책길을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우리 동네 히어로에서는 편백나무 숲을 내 집 마당처럼 가꾸고 돌보는 지역 주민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김수일 씨를 우리 동네 히어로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30년이 넘게 봉산의 나무 심기 봉사 활동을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계기로 뜻깊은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듣고 싶습니다.
저는 86 아시아 경기, 88 서울 올림픽 자원봉사를 하면서 봉사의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봉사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 봉사 여건이 맞질 않아 제가 잘 알고 잘할 수 있는 나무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다니는 봉산을 아름다운 푸른 봉산으로 만들면 어떨까 하고 단풍나무와 여러 종류의 나무를 심기 시작한 지 33년이 되었군요. 지금은 아름다운 단풍나무와 푸르고 시원한 편백나무를 보며 뿌듯함을 느낍니다.
네, 처음엔 다양한 종류의 나무를 심다가 어느 순간 편백나무를 많이 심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왜 편백나무인지 그 이유도 궁금합니다.
네, 주위 분들이 암으로 고생을 하고 하여 건강에 좋은 나무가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근데 어느 분이 편백나무가 건강에 좋다고 하여 편백나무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를 알아보니 제가 피톤치드와 천연 물질이 우리 몸에 무리 없이 흡수된다고 하여 살균, 향균, 진정, 스트레스, 아토피 해소에 좋다고 하여 제가 2010년에 10그루의 나무를 사다가 심었습니다. 그런데 기후에 아무 이상이 없어 편백나무를 은평구에서 2014년부터 2018년까지 5년간 7헥타의 나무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숲이 잘 가꿔지면서 주민들에게는 힐링의 공간이 되고 있는데요. 이 편백나무를 심어온 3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힘든 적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앞으로의 바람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려운 일이 너무나 많았죠. 등산객들이 지나가면서 저 양반은 자기 산도 아닌데 자비를 들여 나무를 심는다고 사람들은 숨을 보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심어놓은 것을 너무 많은 훼손을 하여 고생을 많이 했죠. 그래서 서울시 의원으로 계시던 김미경 현 은평구청장님을 찾아뵙고 어려운 말씀을 드려 도움을 청하였더니 흔쾌히 승낙을 하시고 시 예산을 많이 확보하여 편백나무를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어 무럭무럭 자라는 나무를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바람이 있다면 편백나무 숲이 조금 작습니다. 서울 시민을 수용하기에는 조금 더 넓혀야 되지 않을까요? 앞으로 편백나무를 잘 관리하여 훌륭한 편백숲에 많은 서울 시민이 찾아와 힐링의 편백숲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힐링이 필요한 요즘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시민분들께서 은평구의 편백나무 숲을 찾아서 건강도 좋아지고 기분도 정화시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